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전사 황량함의 늪지대의 비밀 장소를 이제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황량함의 늪지대에 있는 비밀 장소는 어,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고 이제 길이 좀 많다 보니까 제가 놓치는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독구름 두 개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벽, 벽이 여기 벽이 있는데 이걸 부셔줘요. 그러면 비밀 장소가 나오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비밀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비밀 장소가 나오고요. 비밀 장소가 하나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비밀 장소가 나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비밀 장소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비밀 장소가 나옵니다. 네, 여기도 보시면은 비밀 장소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를 벽을, 위에 있는 벽을 부시면은 비밀 장소가 나옵니다. 여기도 비밀 장소죠. 여기도 보시면은 비밀 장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밀 장소가 나옵니다. 자, 여기에도 비밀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이 벽이, 네, 벽이 있죠. 이 벽을 부시면은 이렇게 비밀 장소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황량함의 늪지대부터 빠져나가는 구간, 그 구간까지 어, 모든 비밀 장소를 알아봤습니다. 제가 이제 어, 빼먹은 비밀 장소도 있겠지만 네, 그 웬만한 비밀 장소는 다 체크를 해봤고요. 혹시라도 영상에는 없는 비밀 장소를 알고 계시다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감사합니다.